항상 답은 고객에 있다. 조주완 LG전자 CEO 사장이 LG 월드 프리미어 컨퍼런스에 참석해 이같이 언급했습니다. CES 2023 개막을 하루 앞둔 현지 시간 4일 미국 라스베이거스 만달레이 베이 호텔에서 Life's Good을 주제로 LG 월드 프리미어 프레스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해당 컨퍼런스는 조주완 LG전자 CEO 사장이 직접 LG전자의 성과와 앞으로의 미래, 방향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조주완 LG전자 CEO 사장은 이날 지난 3년 우리는 많은 일들을 겪어왔지만 지치지 않고 이겨낼 수 있었다며 항상 답은 고객에게 있다는 신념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조 사장은 LG전자가 이뤄낸 성과를 소개했습니다. 출시 10주년을 맞은 올레드 TV, 10년여에 걸친 도전 끝에 미래, 성장 동력으로 본궤도에 오른 차량용 부품 솔루션, 사업, 개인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진화하는 무드업 냉장고 등을 사례로 들었습니다. 조 사장은 핵심 기술 확장을 위해 외부와의 협력과 투자의 속도를 내겠다고 말했습니다.